젊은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를 괴롭히는 이유, 당신의 가족이 다음 타겟이 될 수 있다. 젊은 조직스토킹 가해자들 왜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괴롭히는가? 조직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인 괴롭힘과 감시를 포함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젊은 세대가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대상으로 조직 스토킹을 perpetrate하는 경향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왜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일까요? 이 문제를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1. 조직 스토킹의 본질과 성장하는 위험. 현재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광범위하게 존재합니다. 이들은 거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불쾌한 소리에 주거를 속삭이거나 크게 외치는 행동을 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소음과 함께 심리적 압박을 가하기 위해 특수장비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피해자들은 이러한 괴롭힘을 종합적으로 경험하며 그 심리적 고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심각한 현상입니다. 특히 취약한 노인들이 그 대상이 될 경우 그 피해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2. 가해자의 심리적 배경 분석. 조직 스토킹을 perpetrate하는 젊은 가해자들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서로 조직화된 형태로 행동합니다. 그들의 행동 이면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존재합니다. 심리적 조종 가해자들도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에 의해 조종되어 행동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정상인과는 거리가 먼 행동을 하게 만드는 원인이며 마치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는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 체계의 일부 이러한 지속적인 괴롭힘은 단순한 개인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조직 스토킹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여겨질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3. 피해자가 받는 심각한 영향. 할머니와 할아버지와 같은 고령자는 이러한 괴롭힘에 특히 민감합니다. 이들은 절대적으로 사회적, 정신적 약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조직 스토킹 피해자가 된다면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